자기 주식, 우리 천주 액면가액이 5,000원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발행가액 5,000원인데 중요한 것은 우리 취득가액이 중요한 거죠. 취득가액 요게 600만 원에 취득했답니다. 이것을 소각한 경우 재무상태 표상의 자본과 자본금의 변동 내역을 정확하게 정리한 것은 결국 요건에 대해서는 분개만 하실 줄 알면 쉽게 풀 수가 있어요. 즉 차변의 자본금이죠. 즉 천주 곱하기 액면가액 곱하시면 자본금의 감소가 우리 감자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 주식을 취득했다고 그랬죠. 즉 취득가액 얼마입니까? 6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요것에 대해서 차변에 비 있는 거죠. 결국 감자 차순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자본금은 당연히 차변에 있으니까 감소가 됐죠. 그래서 1번, 3번은 감소돼 있어요. 근데 지금 자본금도 자본, 자기주식도 자본, 감자차순도 자본. 따라서 자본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따라서 자본은 불변이 되는 거죠.